자, 신시각이 열 시 오십이 분입니다. 아, 오늘 주가가 상승을 주고 있습니다. 이십오 포인트가 코스피가 올라오고 있고요. 아, 코스닥도, 아, 주가가, 아, 일 포인트 상승을 주고 있습니다. 다만 양쪽에 특징이 있습니다. 지금 코스피를 보시면요. 상승 상승인데 꼬랑지를 위로 달고 있죠. 장전은 팔백팔십구 포인트, 거의 한 팔백구십 정도, 어, 주가가 갔다가 지금은 팔백팔십으로 밀리고 있습니다. 위에서 한, 아, 지금 시, 어, 십 분 정도를 지금 밀리고 있습니다. 코스피가. 아, 그 다음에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도, 어, 코스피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아, 장중에, 아, 이천칠백사십일, 아, 여기 대비 지금 주가가 한 마이너스 칠 포인트 정도 위에서 밀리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건 왜 그러냐면 현재 주가가 위로 올라가더라도 이게 발의 방향이 아래에 놓여져 있기 때문에 위로 올라갈 때 여전히 위에서 매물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또 올라가더라도 two candle이라고 그래갖고 한 번 올라가는 게 아니라 올라갔다 내려갔다 다시 올라가야 돼요. 그러니까 얘는, 아, 주가가 상승은 주긴 주는데, 예, 오늘 주가가, 아, 상승을 주긴 주는데, 음, 그 상승의 이유는 역시 미국 증시 때문에 상승이죠. 하지만 위로는 매물을 받고 있는, 예, 이유는 발의 방향이 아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자, 어쨌든 오늘 주가가 위로 올라가는데 올라가는 배경은 어디에 있을까요? 라는 거, 아, 요 부분들도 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미국 시장을 보시면요. 아, 미국 시장은 다소 혼조입니다. 다우는 조정받고 나스닥, 그다음 반도체 지수가 좀 올라갔는데, 미국은 오늘 시장을 보시면, 아, 한 개는 호재, 한 개는 악재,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먼저 악재성 재료 내용을 보면 노동시장이 여전히 타이트해요. 아, 우리가 보통 민간 고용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아, 미국 시장이 여전히 민간 고용에서 일자리 수 증가 이런 걸 보면 여전히 타이트하고, 특히 이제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이 뭐냐면은 임금 상승률이에요. 그러니까 이직을 하지 않고 자기 자리에 있었을 때 임금 상승률이 오 퍼센트 정도. 근데 이직을 했을 때 십 퍼센트. 이건 뭐냐면은 노동자가 갑의 위치에 있다라는 얘기나 마찬가지가 되는 거거든요. 아, 그러니까 이 노동자가 갑에 있는 위치, 아, 이런 부분들이 여전히 시장이, 노동시장이 굉장히 타이트하다. 아, 그러니까 이럴 때는 미국의 금리를 보더라도요, 십 년 만기 국채 수익률 잠깐만 보시면요. 그러면 국채 수익률이 빵 하고 위로 올라가, 올라갑니다. 아, 아, 미국 국채 수익률을 보시면은, 음, 얘가, 아, 위로 빵 올라가. 근데 이제 꼬랑지 위로 들어가고 있죠. 이거 왜 그러냐면, 하나는 이제 호재성 재료가라고도 해석할 수 있겠는데, 제롬 파월 의장이, 에, 물론 금리 인하에 대해서는 여전히 신중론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올해 그 어딘가에서는 금리 인하는 아, 원래 예정대로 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이런 아, 부분들. 그러니까 어느 쪽에다 포커스 맞추냐는 거죠. 금리 인하를 언제 할지는 모르지만 금리 인하는 올해 어느 시점이 적절할, 어느 시점에선간에 어쨌든 해야 되는 부분이고 대다수의 에프오엠씨 참가하는 이런 의원들의 의견이 그와 일치하다. 그러니까 올라갔다 밀린 거예요. 어, 그죠? 이런 것들은 오늘 일단 어, 긍정적인 재료 내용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민간 고용이 좋게 나온 건 good is bad, 금리 인하의 신중론을 달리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다라는 측면에서는 부정적이고, 다만 제롬 파월이 그런, 그러, 그렇다 하더라도 결국은 금리 인하는 해야 된다는 것은 긍정적으로 작용을 했다. 아, 그래서 이 꼬랑지가 달, 달린 이유가 아, 바로 그런 부분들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아, 대신 이제 이러한 가운데서 오늘 시장의 모습 보면은 아, 얘는 일단 발해방이 아래니까 얘는 올라가도 위에서는 매물 소화가 있다라는 겁니다. 올라갈 때 여전히 줄여야 된다는 거죠. 대신 내려갈 때 쫓아가서 때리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얘는 요번 달에 얘가 쉬고 있다 하더라도요. 길게 보면 여전히 추세는 상승 추세입니다. 아, 여기를 보면 월봉을 보시면 상승 추세입니다. 아, 이거 여전히 육 개월선 지지가 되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하단에서는 저점 매수가 있고 대신 위에서는 매물이 있다. 올라갈 땐 줄여주는 쪽에다가 비중을 둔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가운데서도 오늘도 보시면요. 어제도 우리가 조정을 줄 때 보면은 우리가 세팅했던 것들이 있습니다. 뭐 에스케이하이닉스 이런 것들, 뭐 삼성전자 이런 것들, 아, 저점에서 매수했던 것 올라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역시 전력과 관련돼서 제룡전기, 뭐 효성, 아, 중공업, 에이치디 현일렉트릭, 와, 이거 다 강합니다. 그 다음에 엘에스 일렉트릭, 그죠? 전선 관련된 이런 쪽에 종목군단들이 여전히 강한 게 보이시죠? 오늘도 이렇게 보시면 오늘 여기에 보면은 뭐 풍산 같은 것도 굉장히 강한데, 저희가 미국 시장에서 최근에 권해드렸던 종목이 있었습니다. 아, 이티, 미국 시장의 이티에프라든지 이런 게 아주 좋습니다. 아, 델컴퓨터, 와, 난리죠. 우리 여기서 잡아드렸죠. 여기서 요 변, 요 변곡 좀 밑에서 하단에서 특히 최근에 미국 주식시장에 들어오신 분들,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얘기할 게 없습니다. 얘는 지금 신고가 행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오늘 국내 시장에서 이와 연결된 종목 군단들의 시장을 끌어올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게 카파거든요. 오, 얘 신고가입니다. Very good. 그죠? 아, 저희가 공유했던 이런 부분들입니다. 아, 결국 이런 부분들이 오늘 이와 연결된 종목군들, 특히 아까 얘기했던 대로 전력 관련된 종목군단들의 강세를 이끌고 있고요. 오늘 이것들도 올라가다 밀렸지만 보세요. 와, 이건 뭐 오늘 장중에 몇 프로입니까? 십 퍼센트까지 올라갔다. 올라갔다 물론 밀렸지만 여전 저가권 때 매수가 형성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엘에스도 오늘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양을 들어보면. 그래서 이 종목군단들은요, 아, 명단을 갖고 계셨다가 아, 반드시 하단에서는 저가권 때 매수 플레이가 아, 필요하다라는 거, 요걸 염두에 두시고 아, 공략 아, 포인트를 아, 가져가신 것이 아, 필요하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위로 올라갈 때는 줄이는 건 맞아요. 위로 올라갈 때는 줄이는 건 맞는데 대신 밑창으로 내려갈 때 쫓아오면서 때리는 것은 그것은 옳지가 않다.
아, 왜냐하면 얘는 추세 여전히 살아있다라는 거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과 알람 해놓으시고요. 열심히 쫓아오시면 좋겠고요. 바로 이러한 노하우를 배우기 위해서 바로 이번에 강의가 있죠. 저희가 이번에 이백 명 돌파가 목표다 그랬는데, 아, 오늘 아침에 확인한 걸 보면 이백 명이 아니라 지금 삼백 명을 돌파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여러분들이 배워서 한다는 것은 다 알고 있는 거죠. 강의는 여기 삼사구공에 사사공팔 요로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여러분들이 그대로 리워드가 됩니다. 아, 종가 공략주 할 때 리워드, 그 다음에 와우파 학원 양매손 이거 들 때 리워드, 그 다음에 더블 클럽 할 때 리워드가 됩니다. 요거 서른세 가지 패턴을 꼭 여러분들이 배우시기 바라겠고요. 그 강의하는 그 책자, 그 교재는 이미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던 대로, 아, 여기 지금, 아, 보시면은, 아, 요 책자여서 여기, 여기 책자여서 여기 요 기법, 여기에 서른세 가지 패턴을 강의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건 꼭 들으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놓치면 이 년, 이 년 만에 한 번씩밖에 돌아오지 않잖아요. 자, 열심히 공부해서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